안녕하세요. 부동산 분석한 남자 부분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탄 새아파트 삼십사 평을 사억대로 입성할 수 있는 전국 무순위 청약 가능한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동탄 금강펜테리움 육 차 아파트인데요. 이게 과연 돈이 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탄 금강펜테리움 육 차 청약 일정은 이미 끝났고 이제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은 일곱 세대에 대해서 이제 무순위 청약이 나왔습니다. 동탄 금강펜트리움 육 차는 보시다시피 천백삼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괜찮은 단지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네, 청약 경쟁률도 꽤 인기가 많았었어요. 자, 이제 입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뭐 에스알티라든지 gtx-a라든지 그 다음에 동탄도시철도 이 호선 막 이런 게 굉장히 많은 게 예정돼 있지만 여기 동탄신도시 금강펜테리움 육 차 센트럴파크랑은 해당 사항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큰 연관이 없어요. 교통 혜택을 거의 받지 못합니다. 왜냐면은 조금, 어, 외지어 있기 때문이죠. 중심부에서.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막 나쁘게 볼 것도 아닙니다. 어, 주변에 일자리가 있기 때문에, 어, 분양가 아래로 떨어질 일은 거의 없을 거라고 보면 됩니다. 주변 일자리가 있기 때문에 분양가 대비 가격 방어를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동탄역 지티엑스까지 가려면은 버스로 이십오 분, 버스 타고 이십오 분 정도 가기 때문에, 어, 역 이런 거 입지 분석하는 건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조금 동탄 중심부에서 조금 외진 곳에 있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어, 대신 주변에 신축이 쫙 들어섭니다. 조금 외지긴 하지만 주변에 신축이 쫙 들어서서 아, 되게, 되게 깔끔한 환경이 조성될 것입니다. 어, 교통은 아쉬우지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동탄에 일자리가 있거나 생활 반경으로 삼는 사람들이 동탄역 중심은 너무 비싸니까 이곳으로 올 수 있는 수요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격 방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다고 본 거예요. 자, 딱 일곱 세대 나왔습니다. 그런데 다 저층이에요. 저층. 일 층, 이 층, 삼 층. 가격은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이 사억 오천에서 사억 육천 정도 합니다. 그럼 가격을 다른 아파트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어, 이 아파트 주변에 신축들은 다 이제 분양을 받은 거고요. 어, 기존에 있는 구축은 바로 옆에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조금 옆에 떨어진 거. 그래도 입지가 어느 정도 비슷한 그린힐반도 유보라 아이파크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물론 완벽히 똑같을 수는 없어요. 이천십팔 년에 입주했기 때문에 구축입니다.
자, 팔십사 타입 호가가 현재 오억 천입니다. 제일 싼 게 오억 천이에요. 사월달에 실거래가가 일 층은 삼억 팔천백, 삼 층은 사억을 찍었습니다. 우리가 일 층에서 삼 층 분양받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 층에서 삼 층을 비교해야 되겠죠? 근데 가격이 조금 처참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사월이 바닥이었습니다. 동탄은 사월이 바닥이었어요. 그래서 이 가격대 매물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자, 오월달 실거래가가 찍힌 그 바로 밑에 아파트 단지를 보면 됩니다. 레이크힐 반도 유보라 아이파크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도 이천십팔 년 입주했고 팔십사 타입 현재 최저호가가 오억 삼천입니다. 오월달에 실거래가가 이루어졌는데 이거는 뭐 일, 이, 삼 층은 매물이 없어서 뭐 실거래 기록을 찾을 수 없었고요. 그 다음에 사 층, 어, 이게 최저층이 사 층이었는데 사 층 실거래가가 사억 구천, 오억 이천 이렇게 두 건이 찍혔습니다. 네, 딱 봐도 반등한 가격이 보이죠. 네, 근데 일 층에서 삼 층이라면은 당연히 사 층보다는 싸겠죠. 그래서 사억 구천보다는 쌀 겁니다. 네, 오 년 된 구축 아파트예요. 오 년 된 구축 아파트 저층은 오월달에 대략적으로 사억 구천보다는 무조건 싸야 되니까 사억 오천에서 사억 육천 정도, 지금 아마 매물이 나온다면 이 정도 가격 하지 않을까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현재 구축 저층 매물이 없어서 비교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저층이 아닌 다른 매물들은 최저가가 일단 오억 천에서 시작합니다. 어, 비교 대상 아파트가 현 시점 오 년 된 구축이고 입주 시점에는 우리가 분양받으려고 하는 동탄 금강펜테리움 육 차랑은 칠 년 정도 차이가 날 것이기 때문에 지금 분양가, 동탄 금강펜테리움 분양가가 사억 오천에서 사억 육천인데 이 정도 가격이면은 어, 매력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매력 있습니다. 어, 하지만 매력이 막 엄청나게 크다, 뭐 안전마진이 일억이나 된다 이런 건 아닙니다. 어, 매력이 있다. 근데 그 매력의 폭이 엄청 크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평면 정보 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이랑 팔십사 비 타입이 나왔잖아요. 네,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했습니다. 다 뒷동에 있어요. 전면동은 이제 그 찻길이고요. 이제 후면동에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후면동 일, 이 층에 위치해 있는데, 네, 다 포베이입니다. 포베이. 되게 잘 뽑았죠. 포베이인데 남서향, 남동향 배치됩니다. 네, 방향 들어오는 것도 괜찮아요. 좋아요. 다음 팔십사 비 타입 보겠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네, 여기 세 개 동에 있죠. 이것도 다 뒷동에 있어요. 다 뒷동에 있고 어, 남서향, 남동향 이렇게 다 방향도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순위 청약 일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모집 공고가 오월 이십오일 날 올라왔고요. 무순위 청약이 오월 삼십일 화요일입니다. 날짜 꼭 확인하셔서 관심 있는 분은 꼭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당첨자 발표는 유월 이일이고요. 당첨자 계약은 유월 오일입니다.
네, 이렇게 방금 다 살펴봤고요. 그래서 종합 의견은 어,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 가능합니다. 그래서 점수가 높지 않은 사람이라면은 덤벼볼 만합니다. 어, 세대주인 성년이면 신청 가능하고요. 동탄에서 생활하면서 어, 자금이 많지는 않고 조금 부족하지만 새 아파트에서 넓게 쾌적하게 살고 싶은 사람에게는 어, 매력적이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가격도 크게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막 중심부처럼 엄청 크게 오르지도 않을 겁니다. 그냥 유유자적하면서 살 수 있는 것이고요. 어, 교통 혜택은 아쉽지만 네, 포기해야 됩니다. 뭐 딱히 바로 앞에 지나가는 게 없습니다. 그냥 버스를 타시거나 아니면은 자차 운영하시면 되고요. 어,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이라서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전매 제한 삼 년, 실거주 의무기간 오 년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동탄에서 실거주하는 사람에게는 매력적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투자자 입장, 어, 동탄에 살지 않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매력이 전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어, 여기 조금 매력이 있는데 투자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투자자분들은 어, 그 생각을 거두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돈을 네, 장기간 묶여 있어야 돼요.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